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공학대학교 온라인 홍보대사 공학ON 팀입니다. <laughs> 저희들이 공학온의 새로운 얼굴인 만큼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먼저 하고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5학번 생명화학공학과 김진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4학번 전자공학부 전자공학 전공 조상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업인재대학교 25학번 스마트그린 소재공학과 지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촬영하고 계시는 자유전공학부 손서영 학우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한국공학대학교의 학과 유형을 자세하게 분석해볼까 하는데요.
13개의 일반학과 학부뿐만 아니라 자유전공학부와 자율전공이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마지막으로 기업인재대학 소속의 조기취업형 계약학과까지 상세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일반 학과와 학부에 대해서 나눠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국공학대학교는 크게 5개의 단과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각각 SW대학, IT 반도체 융합대학, 스마트 기계 융합대학, 첨단 융합대학, 그리고 경영학부, 디자인학부가 소속되어 있는 일반 대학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첨단융합대학 소속 생명화학공학과를 다니고 있어요. 학과에서 뭘 배우고 어떤 분야로 진출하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학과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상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더군다나 어떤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지도 나와 있으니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참고로 저희 학교가 매년 말마다 4학년 선배들의 졸업작품을 전시하고 표창장을 수상하는 한국공학대전이 열리거든요. 혹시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도 원서 접수하시다가 머리가 너무 과열되거나 하면은 잠깐 구경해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이 전공을 공부하면 이런 걸 만들게 되는구나라는 감을 잡게 되실 겁니다. 사이트 링크는 더보기란에 띄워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학년의 경우에는 대학교에서 시간표를 짜주게 되거든요. 그래서 같은 수업에 같은 친구들만 계속 만나다 보니까 훨씬 빠르게 과 친구들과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일반학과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유전공학부와 자율전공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유와 자율, 이 두 전공에 지원하시게 되면 한 학년 동안 원하는 전공을 탐색할 수 있다는 거에 공통점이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자율전공이 올해 2025년도에 새로 신설되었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재학생들조차도 이 둘의 명확한 차이가 뭔지 헷갈려하고 어려워한다고 하길래 저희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율전공과 자유전공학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선택할 수 있는 전공의 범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자율전공은 단과대마다 하나씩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지원한 단과대 내의 학과 그리고 학부 중에서만 선택할 수가 있어요. 따라서 수험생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관심이 가고 원하는 분야 아니면 전공이 있다. 하지만 학과에서 배우는 내용의 상세한 차이를 직접 경험해보면서 터득해가고 싶다 하시면 자율전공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하나의 단과대로 전공이 좁혀지다 보니까 선택이 너무 광범위하지도 않고 하나의 분야에 집중하기가 훨씬 편안할 겁니다. 참고로 입학 정원의 150% 내에서 전공 선택을 보장해주기 때문에 꽤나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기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반면에 자유전공학부는 한국공학대학교의 22개 학과 또는 전공 중 19개의 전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정원이나 성적 등 조건 없이 학생이 희망하는 전공은 모두 선택 가능합니다. 자유전공학부는 100% 학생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따라서 본인이 딱히 어떤 전공에 관심이 가는 것도 아니고 잘 적응할 수 있을지 감이 잘 안 잡힌다 하시면 자유전공학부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아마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일 텐데요. 자유 혹은 자율전공도 일반 학과 학생들과 함께 MT나 신입생 환영회, 과 행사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 네! 당연히 참여 가능합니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유전공 혹은 자율전공은 총 2번 자신이 원하는 전공을 선택할 수 있어요. 입학하기 전에 한 번, 그리고 1학기를 마친 후에 이렇게 2번인데요. 입학하기 전에 선택한 전공으로는 한 학기 동안, 1학기 동안 해당 학과의 학부생으로 대학교 생활을 하는 겁니다. 2학기에는 1학기를 마친 후에 선택하신 전공의 생활을 보내는 거죠. 또한 총학생회와 과 학생회에서 각각 자유와 자율 전공을 담당한 부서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할까 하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를 촬영하고 계시는 손서영 씨가 자유전공이신데 이를 지망으로 선택한 학과의 행사뿐만 아니라 자유전공 학부의 행사까지도 모두 참여를 하시고 이렇게 학교 홍보대사도 하시고 재미있는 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유전공 학부는 체계적인 상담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 상담을 통해서 학과를 정하는 데 많은 도움을 또 받았다고 합니다. 사실 이거는 일반 학과 친구들도 되게 부러워하는 체제라고 하더라고요. 상담이 막 딱딱하고 진지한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진행이 된다고 들었거든요. 저희 일반 학과는 상담을 받으려면 직접 교수님께 메일을 보내드리거나 직접 찾아가거나 해야 하는데 또 시간이 안 맞으면 상담을 못 받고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는데 자유전공학부는 좀 더 일찍 상담을 받을 수 있다는 거에 많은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유전공은 공학에는 관심이 있지만 한 가지 분야를 특별하게 정하지 못한 분, 그런 수험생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학과는 바로 기업인재대학에 속한 조기취업형 계약학과입니다. 조기취업형 계약학과에는 총 4가지 학과가 있는데요. 스마트전자공학과, AI 소프트웨어학과, IT 융합 디자인공학과, 그리고 스마트 그린 소재공학과가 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두 미래산업의 핵심 분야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학과들이에요. 이 학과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입학과 동시에 취업이 보장된다는 점입니다. 대학과 기업이 함께 학생을 선발하고 졸업 후에는 채용까지 연계되는 아주 특별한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대학에서 배우는 이론과 기업 현장에서 필요한 실무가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는 입학한 순간부터 커리어를 준비하게 되는 셈입니다. 또한 저희는 한국공학대학교 제2캠퍼스에서 수업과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기업과 밀접하게 연계된 산학협력 공간이라 캠퍼스에서 다니는 것만으로도 기업 현장과 가까운 분위기를 체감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배우는 교육은 그야말로 실무 중심적이고 경쟁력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학사 과정도 특별합니다. 보통 4년이 걸리는 과정을 3년 만에 졸업할 수 있는 조기 졸업 제도가 동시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1학년 때에는 일반 대학생들처럼 온전히 학교 생활을 즐길 수 있고 2, 3학년이 되면은 학교 수업과 기업 생활을 함께 병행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을 거치면서 누구보다 빠르게 실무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장학제도 또한 든든합니다. 1학년 때에는 한국장학재단 희망사다리 장학금 1유형을 통해 등록금 전액을 지원받고 2, 3학년 때에는 기업에서 50%를 부담하고 학생이 50%만 납부하면 됩니다. 국가와 기업이 함께 학생의 성장을 책임지는 셈이 됩니다. 졸업 후에는 1년간 계약 기업에 근무하면서 경력을 쌓게 되고 그 이후에는 계속 다니던 기업에 근무하거나 다른 기업으로 이직하거나 또는 대학원 진학까지 본인의 진로를 자유롭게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학위와 실무 경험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취업 걱정 없는 가장 효율적인 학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이 캠퍼스에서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경험, 여러분도 함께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저희가 제2캠퍼스에서 배우고 경험하는 이 과정은 단순히 대학생활이 아닙니다. 저는 이것이 곧 대한민국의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이 특별한 여정 꼭 같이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공학ON과 함께한 한국공학대학교의 학과 유형 소개 유익하게 들으셨나요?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내년에 여러분들과 함께할 대학생활에 벌써부터 설레네요.
한국공학대학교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공학ON 팀의 진혁.
상현, 그리고 촬영하고 있는 서영이었습니다.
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